안녕하세요. 중년 건강을 책임지는 헬스클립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혹시 나 정도면 건강하지 않나? 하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하지만 많은 분이 건강을 해치는 치명적인 생활 습관을 무의식적으로 반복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50대가 절대 간과하면 안 되는 건강 함정 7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특히 몇 가지는 바로 오늘부터 고치지 않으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고 이 중 몇 가지가 여러분에게 해당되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첫 번째 함정, 운동 대신 집안일만으로 충분하다는 착각. 많은 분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매일 청소도 하고 설거지도 하는데 운동이 따로 필요할까? 하지만 집안일은 특정 근육만 과도하게 사용하게 만들고 신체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과 허리에 큰 부담을 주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관절 건강에 해롭습니다. 전문가들은 하루 10분만이라도 전신 스트레칭을 권장합니다. 팔 흔들기, 다리 돌리기, 가벼운 스쿼트 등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몸 전체를 움직이고 균형을 유지할 수 있어요. 운동 대신 집안일? 이라는 착각은 오늘부터 버리세요. 두 번째 함정, 나는 건강하다 는 착각. 아무 증상이 없다고 해서 건강하다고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50대 이후에는 작은 신호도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반복되는 소화불량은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니라 위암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손발이 자주 저리거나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든다면 심혈관 질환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건강을 자부하기 전에 자신의 몸을 세심하게 관찰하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내 몸이 괜찮다 는 착각이 가장 큰 함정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함정, 과일 주스는 건강에 좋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마다 신선한 과일 주스를 즐기는데요. 여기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주스 형태로 섭취하면 과일 속에 식이섬유가 사라지고 당분만 남게 됩니다. 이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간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죠. 대신 껍질째 먹을 수 있는 과일을 선택하고 물과 함께 천천히 씹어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사과, 블루베리, 귤 같은 과일은 중년 건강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입니다. 과일은 원래의 형태로 먹는 것이 가장 건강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네 번째 함정, 늦은 저녁 식사. 한 끼라도 굶으면 안 돼 라는 생각으로 늦은 시간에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저녁 8시 이후에 식사는 체중 증가와 소화기 문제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늦은 저녁 식사는 위염과 역류성 식도염의 발생 위험을 높이죠. 만약 늦게라도 식사를 해야 한다면 기름지지 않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선택하세요. 야채 스프나 두부, 찐 감자 같은 가벼운 음식이 좋습니다. 몸이 쉬어야 할 시간에 위를 혹사시키지 않는 것이 건강의 첫걸음입니다. 다섯 번째 함정, 하루 2리터 물 반드시 마셔야 할까? 하루 2리터 물 이라는 기준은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지 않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신체 활동량과 체중에 따라 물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활동이 적은 날은 과도한 수분 섭취가 오히려 신장을 부담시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자주 조금씩 마시는 습관입니다. 특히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은 신진대사를 깨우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 함정, 스트레스 방치. 스트레스는 단순한 감정 문제가 아니라 만성 염증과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입니다. 하루 종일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지 않으면 결국 몸과 마음이 병들게 됩니다. 하루 10분이라도 자신의 마음을 돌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산책, 명상, 심호흡 같은 간단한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가 곧 중년 건강관리의 핵심입니다. 일곱 번째 함정, 지나친 건강관리. 건강을 위해 너무 극단적인 식단 제한을 하거나 보충제를 과도하게 섭취하진 않으신가요? 몸은 균형이 가장 중요합니다. 의사와 상담 없이 보충제를 남용하면 오히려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필요한 영양소는 음식을 통해 섭취하고 보충제는 최소한으로 사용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7가지 건강 함정 중 여러분은 몇 가지에 해당되셨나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고쳐나가면 더 건강하고 활기찬 50대, 60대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건강한 생활을 만들어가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